안녕하세요, 조블리입니다. 2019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고 계신가요? 우리 2018년 한 해 동안에는 열심히 프리미어 프로 배웠죠. 그래서 점점 똥손에서 금손으로 되어가고 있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는 2019년에는 금손에서 다이아몬드 손으로 가는 애프터이펙트 강의를 많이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럼 이제 프리미어 프로는 안 하나요? 라고 많이들 여쭤보실 텐데요. 아니요. 프리미어 프로도 아직 배울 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만 애프터이펙트를 그동안 못 올려드렸기 때문에 애프터이펙트 수업을 많이 해드릴 거고 프리미어 프로도 중간중간 병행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걸 배워볼 거냐면요. 텍스트가 패스에 따라서 움직이는 재미있는 모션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완성작 먼저 보시고 제가 이 속성값에 대해서는 자세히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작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지가 길을 따라서 가고 있고요. 텍스트도 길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텍스트가 패스에 따라서 움직이는 모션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강의 소스는 제 블로그에 올려드릴 테니까 다운로드 받으셔서 저랑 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애프터이펙트를 켜주시고요. 저는 원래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화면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우선은 New Composition 여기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preset에서 HDTV 1080에 29.97 프레임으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Duration, 이 comp 시간은요, 저는 10초로 맞춰놨어요. 그래서 10초로 해놓고 OK 눌러주시면 되시고 여기 Composition Name을 변경할게요. 우리는 5강 이렇게 하고 OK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설정한 1920, 1080 그리고 10초짜리의 composition이 만들어지고요. 우리가 작성한 이름도 여기 이렇게 써져 있죠. 그리고 여긴 지금 100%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이 화면이 영상 1920, 1080 실제 화면의 100%라는 말이고요. 여기에 50%는 실제 우리가 설정해 놓은 그 화면의 50% 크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은 이제 화면이 모니터 사이즈가 다 다르고 이렇게 창을 조절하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 가장 좋은 거는 여기 fit 있죠? fit으로 하면 내가 창을 이렇게 줄이면 저절로 줄여지고요. 내가 늘리면 이게 저절로 그 크기에 맞게 맞춰주기 때문에 저는 fit으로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에서 더블 클릭 따닥해서 소스를 불러올게요. 제가 5강 길, 돼지 이 소스는 제 블로그에 올려놓을 거고요. 그 블로그 주소는 아래 영상 하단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강 이 길하고 대지를 불러올게요. 하면 불러왔죠? 여기서 길이 있어요. 길을 쭉 끌어다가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이미지예요. 영상은 아니고 하나의 이미지인 거고요. 우리 완성본 볼까요? 이 글씨 있죠? 글씨가 패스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방법을 배워보려고 해요. 그러면 먼저 글씨부터 써줘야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 다시 돌아와서 자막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 쓰는 방법은요. 여기 맨 위에 T 보이시나요? T를 눌러서 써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T를 눌러서 저는 여기서 2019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라고 쓰고 하트도 넣어볼게요. 하트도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든 애프터 이펙트든 이렇게 텍스트를 쓰셨으면 항상 여기 선택 도구 있죠? 이 selection tool로 오셔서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마무리를 하고 이렇게 글자를 쓰시고요. 글자 크기하고 여기 색깔하고 그리고 자간 같은 거는 프리미어랑 똑같기 때문에 만져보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랑 패널 선택이 다를 수도 있는데요. 저는요, 지금 윈도우, 여기 윈도우, 여기서 기본값, 디폴트로 해놓은 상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글자를 썼으면요, 이 패스를 그려주셔야 돼요. 이 패스에 따라서 글자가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저는 패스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그리는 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pen tool 있죠? pen tool을 선택하시고 패스를 그려주시면 되시는데 이렇게 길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체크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패스를 그릴 수가 있는데 어떻게 나올 수가 있냐면 다시 보시면 pen tool을 선택을 하고 패스를 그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차이냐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shape layer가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shape layer는 저희가 나중에 따로 배울 거고요. 이 패스 모션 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되시고 체크하셔야 할 사항이 항상 우리가 써준 텍스트 있죠. 텍스트를 선택을 하시고 선택을 하신 채 pen tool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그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아까처럼 shape layer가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텍스트를 선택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패스를 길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패스 그릴 때 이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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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하면 이게 직각으로 나와요. 근데 우리는 길이 직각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컨트롤 Z를 누를게요. 어떻게 그릴 거냐면 클릭을 하고요. 두 번째 그릴 때는 클릭을 하고 떼지 마세요. 떼지 마시고 그냥 왼쪽 그 마우스 버튼 한번 드래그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생겨요. 그렇게 하고 곡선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다음에도 이렇게 해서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도록 패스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패스 잘못했다가 돌리고 싶으면 컨트롤 Z로 되돌리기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 찍고 드래그 찍고 드래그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고요. 이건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그냥 대강대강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 만드셨으면 다시 Selection Tool, 이 선택 도구로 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꼭지점 꼭지점 있죠? 이거를 이렇게 조절해서 만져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 선을 수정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우리 패스 애니메이션 3강, 4강에서도 배웠죠. 그래서 이렇게도 수정할 수 있으니까 처음에 너무 꼼꼼하게 하지 마시고 수정을 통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그래서 이렇게 패스를 만들었잖아요. 패스를 만든 다음에 이제 이 패스에 따라서 텍스트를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텍스트 있죠? 이 타임라인의 텍스트를 보시면 여기 삼각형이 있어요. 삼각형을 클릭해 보시면 그 아래 속성값으로 나와요. 그리고 텍스트라고 써져 있죠? 텍스트를 한 번 더 누르면 또 아래 속성이 나오고요. 그때 이제 이 패스 옵션이라고 나와요. 이 패스 옵션에서 우리는 제어해 줄 거랍니다. 그래서 패스 옵션을 다시 삼각형을 눌러서 아래 속성값을 열어줄게요. 그러면 패스라고 나오고 지금은 None이라고 나오는데요. 여기를 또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패스를 그렸기 때문에 마스크 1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마스크 1을 선택해 주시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보시면 이렇게 패스에 따라서 글씨가 딱 붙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저랑 좀 다르게 나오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탭에서 정렬을 지정해 줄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왼쪽 정렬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붙은 거고요. 만약에 가운데 정렬로 글씨를 쓰셨다면 이렇게 되셨을 거고 오른쪽 정렬인 상태에서 쓰셨으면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패스 애니메이션 할 때는 어느 정렬로 썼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위치가 변하니까요. 그거를 한번 선택해 주시고 저는 설명을 위해서 가운데 정렬로 놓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자 수정은 여기서 하실 수가 있고요. 정렬은 그 아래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고 이 타임라인에서요. 여기 보시면 이 눈 있죠? 이 눈은요. 내가 이 실제 composition에서 이 레이어를 보일 것인지 안 보일 것인지 해주는 기능인데 눈을 꺼보세요. 눈을 꺼보면 글씨 자체를 껐기 때문에 이 composition 상에서 안 보이죠? 그래서 눈을 켜면 보여요. 그런데 그 패스 옵션 옆에도 눈이 하나 있네요. 이 눈을 한번 껐다가 켜볼게요. 이 눈은요, 끄면요, 우리가 패스 옵션을 적용하지 않을 때로 돌아가는 거고요. 다시 패스 옵션 옆에 눈을 켜면 패스 옵션을 기능을 킨 상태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눈 이제 껐다가 킬 때 할 때도 이게 레이어의 눈인지 아니면 그 아래의 속성의 값의 눈인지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니까 이것도 꼼꼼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아래 1, 2, 3, 4, 5 다섯 가지 옵션으로 인해서 우리가 패스 애니메이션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프리미어에서는 항상 한글판으로 진행을 하다가 애프터 이펙트에서 갑자기 영문판으로 오니까 많이들 당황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자꾸 잠겨서 저는 잠깐 물을 마시고 올게요. 네, 그러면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맨 첫 번째는 Reverse Path라고 있죠? 이거는 한글 버전에서는 패스 반전이라고 나와요. 지금은 off라고 돼서 꺼져 있죠. 그래서 한번 켜볼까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on으로 변경되는데 어떻게 됐죠? 여기에 있던 글자가 바깥편으로 갔어요. 그래서 패스가 반전된 건데 한번 다시 클릭하시면 off가 되고 클릭하면 on이 되는데 한번 패스 반전이 어떤 기능인지 이렇게 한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그 아래는요, Perpendicular to Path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뭐냐면 지금은 켜져 있죠. 한글 버전에서는 패스의 수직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패스를 그려줬잖아요. 이 라인에 따라서 글자가 수직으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딱 클릭해서 off로 하시면요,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똑바로 서요. 세로로 서고 이거를 on으로 하면 이 패스에 따라서 수직으로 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on off 이렇게 해보시면서 본인이 어떤 형태를 원하는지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아래는 Force Alignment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한글 버전에서는 정렬 강제 적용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무엇이냐면 지금 off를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써놓은 그대로 나오는데 이거를 on으로 했을 때는 이 첫 번째 시작점과 끝점을 텍스트로 다 채워줘요. 그러니까 정렬을 강제로 해제한다 이런 말씀이죠. 정렬을 강제로 적용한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패스에 따라서 모든 글자를 다 채우고 싶다 하시면 on을 하시면 되시고요. 나는 그냥 내가 쓴 자간대로 할래 라고 하시면 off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우리가 쓴 자간은요, 여기 이 탭에서 여기 자간 있죠? 이 자간으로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저는 다시 0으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First Margin, 그 다음에 Last Margin이 있는데 이거는 한글 버전에서는 첫 번째 여백, 그리고 Last Margin은 마지막 여백이라고 나와요. 여백의 수치를 이용해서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글자가 이렇게 움직여요. 움직여지면서 지금 이 수치도 변하죠. 그래서 이 수치 값으로 잘못하면 이제 이렇게 되니까 컨트롤 Z하고 여기 이 포인트가 이렇게 보였을 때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수치를 이용해서 움직여주면 되는데 여기서도 중요한 게 내가 지금 쓴 이 텍스트가 정렬이 어떤 걸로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값이 달라져요. 한번 볼까요? 지금은 가운데 정렬에서 가운데에 이 포인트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왼쪽 정렬을 했어요. 그러면 이 포인트가 어디에 있죠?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있어요. 맨 앞에. 맨 앞에 다시 이거를 0으로 놓을게요. 이 포인트 여기 있죠? 이게 맨 앞에 있기 때문에 이제는 수치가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조금 무슨 말이지 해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는 넘어가셔도 되세요. 제가 그냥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자세히 알려드리는 건데 사실 이 수치를 이용해서 움직이시면 되니까 이 설명은 꼭 귀담아 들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왼쪽 정렬일 때는 이게 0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오른쪽 정렬이다 하시면 그때는 여기 이거 있죠? 포인트. 이 포인트가 오른쪽 정렬에 맞춰졌기 때문에 이제는 마지막 여백이 움직일 거예요. 보시면 잠시만요. 이것도 해놓고 이렇게 하면 이제는 마지막 여백 수치가 움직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어떤 정렬을 했는지에 따라서 이 첫 번째 여백을 할 건지 아니면 마지막 여백을 할 건지가 다르기 때문에 왼쪽 정렬을 하셨다 하시면 First Margin을 수치를 조정하시면 되시고 내가 오른쪽 정렬을 해놨다 이러면 Last Margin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시 00으로 해놓고요.
저는 왼쪽 정렬로 할 거고, 그래서 여기 수치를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것도 하실 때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딱 클릭만 하면 수치를 입력하라는 값이 나오는데 놓지 마시고 선택을 한 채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이렇게 수치를 옮겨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요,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보통 속도가 있고요. 나는 조금 더 정밀하게 작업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드래그 하실 때 컨트롤을 누른 채 한번 드래그 해보세요. 컨트롤을 누른 채 드래그하면 엄청 천천히 정밀하게 움직여지고요. 대신 빠르게 움직이고 싶다 하시면 shift를 누른 채 드래그 하시면 엄청 빨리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는 멀리 가야 되기 때문에 shift를 누른 채 이렇게 드래그해서 화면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글자가 여기로 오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First Margin을 바깥으로 둔 채 여기 키프레임, 이 초시계 있죠? 초시계 버튼을 누르고 키프레임을 생성해 둘게요. 그리고 한 4초 정도에서 다시 이거를 앞으로 끌어다가 이렇게 나와야겠죠? 그래서 Shift를 누른 채 좀 빠르게 움직일게요. 빠르게 움직여서 수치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쭉 가죠. 네, 그러면 우리가 앞에 키프레임을 생성했기 때문에 변화가 있으면 저절로 키프레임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키프레임이 생겼는데 한번 스페이스를 눌러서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해서 패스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텍스트 모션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너무 이 위쪽으로 가네요. 그럴 때 패스 수정은 그냥 여기 레이어를 클릭하시면 패스가 나오는데 선택 도구인 상태에서 패스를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저절로 텍스트도 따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2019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라고 글자가 따라가죠. 이 키프레임이 선택을 하시고 이게 짧으면 짧을수록 이 패스 모션도 빨라지겠죠. 보세요. 이렇게 빨라질 거고요. 이게 너무 빠르다 싶으면 이 간격을 늦춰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쭉 느리면 이 간격도 느려지겠죠. 그래서 키프레임 간격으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동그라미, 글자가 동그라미 안에서 뺑뺑 도는 모션도 만들어 보고 사각형일 때, 그리고 다양한 모양일 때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제가 응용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다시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눈을 둘 다 끌게요. 끄고 이번에는 글자를 다시 써볼게요. 다시 저는 2019년 새해 복 네, 글자를 다 쓰고 항상 선택 도구 오시고 이렇게 만드시면 되세요. 나는 이 패스가 아니라 이 동그랗게 움직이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는 이 패스 옆에 보시면 사각형 모양 있죠? 사각형 모양을 왼쪽 버튼으로 꾹 누르면 동그라미도 나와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텍스트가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여기서 드래그 하시면 이제 이렇게 동그라미가 생기거든요. 그럴 때 우리 항상 정원을 그릴 때 Shift를 누르면 정원이 된다 했죠. 그래서 Shift를 누른 채 정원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만들면 이제 가려질 거예요. 가려질 건데 다시 선택 도구로 오셔서 아까 복습입니다. 다시 이 텍스트 아래 텍스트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패스 옵션 밑으로 가신 다음에 이 패스 옆에 마스크 1 있죠? 이 마스크 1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안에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First Margin 있죠? 여기서 이렇게 또 이렇게 수치를 주시면 얼마든지 뱅글뱅글 돌아가는 모션을 만들 수가 있는 거겠죠. 네, 똑같아요. 만약에 나는 네모로 하고 싶어 이러시면 다시 이 마스크 있죠? 여기 아래 이 마스크를 선택해서 Delete 눌러주시면 마스크가 지워져요. 지워주고 다시 네모 해볼까요? 네모를 선택을 해서 네모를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패스 옵션에서 마스크 1을 하면 이번에는 또 네모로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본인이 만들어 놓은 그 패스, 마스크에 따라서 이렇게 텍스트가 움직여요. 이런 옵션 같은 거 만져보시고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다시 마스크를 지우고 이번에는 별표 해볼까요? 별표를 이렇게 그려서 선택 도구로 이 마스크를 좀 아래로 내려볼게요. 그 다음에 똑같죠? 이 패스 옵션 패스에서 마스크를 누르면 이번에는 또 별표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텍스트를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또 뭐 해볼까요? 마스크를 다시 지우고 다시 pen tool로 와서 그냥 본인이 마음대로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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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려보는 거예요. 이것대로 가겠죠. 이렇게 그리고 패스에서 마스크 이렇게 누르면 또 여기서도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텍스트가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패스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이용하면요, 그런 거 있죠. 막 예능에서 보면 막 한 귀로 흘러듣는다고 이렇게 패스가 이렇게 텍스트가 귀로 오고 다시 여기 귀로 나가는 그런 것도 다 이런 방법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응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재밌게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우리가 아까 완성본에는 이 돼지도 이렇게 따라갔잖아요. 앞뒤로 돼지가 따라갔는데, 네, 이렇게 돼지가 따라가는 건요, 여러분들 숙제입니다. 저희 3, 4강에서 자동차가 패스에 따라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배웠잖아요. 그거를 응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나중에 제가 다른 강좌에서 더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내가 아는 범위 안에서 한번 복습을 해보시고 다음에 그 돼지도 어떻게 더 쉽게 따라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강의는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상으로 텍스트 패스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정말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하시는 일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